어, 뭐 해먹고 사냐? 어? 길잡이 기사님? 저 기사님! 아, 예. 어디로 모실까요? 어, 그게 아니라요. 그 길잡이 일 어때요? 예? 저도 길잡이 해볼까 하고요. 예, 따라와요. 밥은 먹었냐? 아니요, 아직. 나도 아직 안 먹었네. 어, 네. 길잡이를 해보고 싶다고. 네. 왜지? 그 날아다니는 것도 좋아하고. <laughs> 날아다니는 거 싫어하는 비둘기도 있나? 자유를 만끽하는 시간인데 나는 자유를 찾아 떠돌다 보니 길잡이가 되었다네. 아우, 자유. 저쪽 봐. 불쌍한 사람들. 사람들은 저 좁은 곳에 하루 종일 갇혀있지. 얼마나 답답하겠어. 사람들은 참 가여워요. 비둘기라서 다행인 줄 알아. 네. 길잡이 많이 힘들어요. 자네 서울 길은 다 아나? 왜? 아직. 서울뿐만 아니라 경기도까지 다 꿰뚫고 있어야 할 수 있는 일이 바로 이 길잡이라네. 삼 년 정도는 구석구석 날아다녀 봐야 감이라도 조금 잡히는 수준이랄까? 어, 삼 년이요? 말이 삼 년이지. 적어도 십 년은 해야 해. 아, 안 되겠네요. 당장 먹고 살아야 하는데. 그래도 젊은 비둘기치고 진지하게 고민하는 태도는 마음에 드는구만. 일을 찾고 있어요, 계속. 나처럼 자유로우면서도 시간 많이 남는 일도 좋지만 자네가 진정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해봐. 그런 일을 계속 찾고 있는데 당장 먹고 살려면 일단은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내가 간간히 알바로 하는 일이 하나 있기는 있는데. 알바요? 꿀알바라 티오가 잘 안 나는데 자네 운이 좋았어.
자, 슉. 자, 이쪽. 푸트득. 자, 여기. 푸트득.
아저씨, 저 이거 못하겠어요. 왜? 이 사람이 시키는 대로만 움직이면 되는 건데. 어, 좀 자존심 상해요. 자존심이 밥 먹여주나? 우리 삼촌이 자존심은 지키면서 일하라고 했단 말이에요. 뭐? 그런 게 어딨어? 사람 입에 한번 들어갔다 나온 건 안 먹는 것처럼 제 자존심 지킬래요. 죄송해요, 아저씨. 아, 이거 티오 잘 안 난다니까. 하고 싶은 일을 하라면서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사람이 시키는 대로 움직이는 건 내 자존심이 허락 안 해. 아, 어? 그래.
자, 다음 비둘기들 올라오실게요.
슉. 안녕하세요.
어머나, 깜짝이야.
여기 전망대 직원 안 구하나요?
네?
저도 그 일 해보고 싶어서요.
체력 약해 보이시는데요?
네?
계속 오르락 내리락 날개 감당 가능하겠어요?
아, 하루에 몇 번이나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요?
최소 천 번.
아, 실례가 많았습니다. <laughs>
다음 날.
아, 쉽지 않네. 쉽지 않아.
뭐가 쉽지 않아?
얼마에! 아니, 언제 왔어, 춘나이 누나?
좀 전에.
아니, 왜?
너희 덕팔이 삼촌이 너 어쩌고 있나 몰래 좀 봐보라고 해서.
몰래 보라 했다며 너무 대놓고 보는 거 아니야?
뭐래, 별거 없구만. 나 간다.
아, 잠깐, 어디 가는데?
일하러 가지.
나도 따라가면 안 돼?
뭐? 너가?
비둘기에게 먹이를 주지 마세요, 현수막. 거기 주지 마세요를 주세요로만 바꾸면 되는 거 아니야? 붓으로 쓱쓱 칠하기만 하면 돼서 쉬워 보이던데.
쉬워 보여? 따라와.
슥슥슥. 쉽네.
헤이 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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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잡힐 뻔.
저리 안 가, 비둘기! 빨리 안 와? 목숨 걸고 하는 거야. 세상 쉬운 일 하나도 없어.
아.
남의 돈 버는 게 쉬운 게 아니구나.
봉식, 요새 왜 이렇게 바빠?
안 바빠. 너는 어디 가?
일가지. 아, 하루만 푹 쉬고 싶다. <laughs> 아니 아니.
나 들으라고 한 소리야? 어.
너가 잘하는 일을 생각해봐, 봉식아.
나 잘하는 거 하나도 없어. 뭐 벌레나 좀 잡을 줄 알지.
어, 그래. 벌레 잡아서 팔아봐. 나 요새 집 지어주는데 근처에 벌레 많던데.
어? 그래? 쿠쿠쿠쿠쿠. 지렁이 한 마리 더. 어? 축복이도 열심히 남의 집 지어주네.
다음 날.
지렁이 사세요. 싱싱해요.
지렁이 얼마씩인데?
하나에 천 원이요.
아이쿠 비싸. 저 앞쪽에는 하나에 오백 원이던데.
그럼 그쪽에서 사세요.
하나에 오백 원 해줘.
아, 그렇게는 힘든데요.
뭐가 힘들어? 이거 공원에 가면 널리고 널린 거.
그럼 직접 잡아 드세요.
그리고 상태가 좀 별론데. 오늘 당장 잡은 게 아닌가 본데. 삼백 원 해줘.
아, 그건.
선심 썼다. 전체 다 해서 삼천 원.
에?
다음에는 서비스 줘.
아, 힘들다 힘들어. 세상에는 별의별 비둘기들이 다 있어. 어, 어, 십, 엄마.
어, 우리 아들.
어, 엄마, 나 서울생활 너무 힘들어. 이제 그만할래. 나 금산으로 내려갈래.
컷!
이것도 좀 봐주세요.